백이십일 편 미가엘 증여의 시대 삼 편. 히브리 종교, 유대인과 이방인. 그리스도 이전 일 세기가 끝날 무렵, 예루살렘의 종교 사상은 그리스 문화의 가르침과 심지어 그리스 철학에 의해 엄청난 영향을 받았고 어느 정도 수정되었다. 히브리 사상에 대한 동방학파와 서방학파의 견해가 오랫동안 대립하는 가운데, 예루살렘과 나머지 동방 및 레반트 지역은 일반적으로 서방 유대교 또는 변형된 헬레니즘 관점을 채택했다. 예수 당시 팔레스타인에는 세 가지 언어가 통용되었다. 일반 백성들은 아람어 방언을 사용했고, 사제들과 랍비들은 히브리어를 사용했으며, 교육받은 계층과 일반적으로 더 나은 계층의 유대인들은 헬라어를 사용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히브리어 경전이 그리스어로 번역된 것은 이후 유대 문화와 신학에서 그리스파가 우세하게 된 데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다. 그리고 기독교 교사들의 저술도 곧 같은 언어로 출간되었다. 유대교의 르네상스는 히브리어 경전의 그리스어 번역에서 시작되었다. 이것은 나중에 바울의 기독교 종파가 동방이 아닌 서방으로 향하는 것을 결정한 중요한 영향이었다. 헬레니즘화된 유대교 신앙은 에피쿠로스의 가르침에는 거의 영향을 받지 않았지만, 플라톤의 철학과 스토아 철학의 자기 부정 교리에는 매우 큰 영향을 받았다. 스토아 학파의 위대한 진출은 마카베스 사서에 잘 나타나 있으며, 플라톤 철학과 스토아 학파 교리의 침투는 솔로몬의 지혜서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헬레니즘화된 유대인들은 히브리어 경전을 우화적으로 해석하여 히브리 신학과 그들이 존경하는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을 일치시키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었다. 그러나 알렉산드리아의 필로가 그리스 철학과 히브리 신학을 간결하고 상당히 일관된 종교적 신념과 실천 체계로 조화시키고 체계화하기 전까지는 이 모든 것이 비참한 혼란을 초래했다. 예수가 살면서 가르쳤을 때 팔레스타인에 널리 퍼져 있던 그리스 철학과 히브리 신학을 결합한 이 후대의 가르침을 바울은 더욱 발전되고 계몽적인 기독교를 건설하는 기초로 활용했다. 필로는 위대한 스승이었으며 모세 이래로 이방 세계의 윤리적, 종교적 사상에 그토록 심오한 영향을 끼친 사람은 없었다. 동시대 윤리적, 종교적 가르침의 체계에서 더 나은 요소들을 결합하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일곱 명의 뛰어난 인간 교사가 있었다. 세타드, 모세, 조로아스터, 노자, 부처, 필로, 그리고 바울이 그들이다.
바울은 그리스 신비주의 철학과 로마 스토아주의 교리를 히브리인들의 율법주의 신학과 결합하려는 노력에서 비롯된 필로의 모순점을 전부는 아니지만 상당 부분 인식하고 현명하게 제거하여 기독교 이전의 기본 신학에서 배제했다. 필로는 바울이 유대인 신학에서 오랫동안 잠자고 있던 파라다이스 삼위일체 개념을 보다 온전히 회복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었다. 바울이 필로와 보조를 맞추지 못하거나 알렉산드리아에 부유하고 교육받은 유대인의 가르침을 초월하지 못한 것은 단 한 가지, 즉 속죄 교리인데, 필로는 피를 흘려야만 용서받는다는 교리에서 벗어나 구원을 얻는다고 가르쳤다. 그는 또한 바울보다 생각 조절자의 실체와 존재를 더 분명하게 간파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바울의 원죄론, 즉 유전적 죄책감과 선천적 악과 그로 인한 구속에 대한 교리는 부분적으로 미트라교적인 것으로서 히브리 신학이나 필로의 철학, 예수의 가르침과는 공통점이 거의 없다. 원죄와 속죄에 관한 바울의 가르침의 어떤 단계들은 바울 자신이 창안한 것이었다. 예수의 지상생애에 대한 마지막 이야기인 요한복음은 서방 사람들에게 전달되었으며, 필로의 가르침의 제자들이었던 후기 알렉산드리아 기독교인들의 관점의 많은 부분을 반영하여 그 이야기를 서술하고 있다. 그리스도 시대 무렵 알렉산드리아에서 유대인에 대한 감정이 이상하게 변하는 일이 일어났고, 이엔 유대인의 거점 도시에서 로마에까지 퍼져 수천 명이 추방당하는 극심한 박해의 물결이 일어났다. 그러나 그러한 거짓 선전은 오래가지 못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국 정부는 제국 전역에서 유대인들의 축소된 자유를 완전히 회복시켰다. 전 세계에 걸쳐 유대인들은 상업이나 억압 때문에 어디에 흩어져 있든 모두 한마음으로 예루살렘의 거룩한 성전을 중심으로 마음을 모았다. 유대인 신학은 예루살렘에서 해석되고 실행된 그대로 살아남았으며, 바빌론의 일부 교사들의 시기적절한 개입으로 여러 번 사라질 뻔한 위기에서 구해졌다. 이렇게 흩어진 유대인 중 이백오십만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민족 종교 축제를 기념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곤 했다. 동방, 바벨론, 유대인과 서방, 헬라, 유대인의 신학적, 철학적 차이가 무엇이든 간에 그들은 모두 예루살렘을 예배의 중심지로 삼고 메시아의 오심을 고대하는 데에는 한결같이 뜻을 같이했다.
예수 시대에 이르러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기원과 역사, 운명에 대한 확고한 개념에 도달했다. 그들은 자신과 이방인 세계 사이에 견고한 분리 장벽을 쌓고 이방인의 모든 방식을 경멸하는 눈으로 바라보았니다. 그들은 율법의 문자를 숭배하고 혈통에 대한 잘못된 자부심을 바탕으로 일종의 독선에 빠져 있었다. 그들은 약속된 메시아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으며, 이러한 기대의 대부분은 자신들의 민족과 인종 역사 속에서 오실 메시아를 상상했다. 당시 히브리인들에게 유대교 신학은 돌이킬 수 없이 확정된, 영원히 고정된 것이었다. 관용과 친절에 관한 예수의 가르침과 실천은 유대인들이 이방인으로 여겼던 다른 민족에 대한 오랜 태도와 상반되는 것이었다. 유대인들은 여러 세대에 걸쳐 외부 세계에 대한 태도를 길러왔기 때문에 인간의 영적 형제에 대한 스승의 가르침을 받아들이는 것이 불가능했다. 그들은 이방인들과 동등한 조건으로 야훼를 나누기를 꺼렸고, 마찬가지로 새롭고 이상한 교리를 가르치는 분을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기를 꺼렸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제사장직은 유대인들을 제의와 율법주의라는 끔찍한 속박에 가두었는데, 이 속박은 로마의 정치적 통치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속박이었습니다. 예수 당시의 유대인들은 율법에 예속되었을 뿐만 아니라 개인과 사회생활의 모든 영역에 관여하고 침범하는 전통의 노예적 요구에도 똑같이 얽매여 있었다. 이러한 사소한 행동 규정은 모든 충성스러운 유대인들이 엘 추구하고 그들을 지배했으며, 그들이 그들의 신성한 전통을 무시하고 오랫동안 지켜온 사회적 행동 규정을 감히 어기는 사람을 즉시 거부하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 그들은 아브라함 시조가 직접 제정했다고 여기는 교리와 충돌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 한 사람의 가르침을 호의적으로 생각할 수 없었다. 모세는 그들에게 율법을 주었고 그들은 타협하지 않았다. 그리스도 이후 일 세기 무렵에는 인정받은 교사들, 즉 서기관들이 율법을 말로 해석하는 것이 기록된 율법 자체보다 더 높은 권위가 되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유대인의 특정 종교 지도자들이 새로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사람들을 편가르기 쉽게 만들었다. 이러한 상황은 유대인들이 종교적 자유와 영적 자유라는 새 복음의 사자로서의 신성한 운명을 완수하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들었다.
그들은 전통의 족쇄를 끊을 수 없었다. 예레미야는 사람의 마음에 기록될 율법에 대해 말했고, 에스겔은 사람의 영혼에 살 새 영에 대해 말했으며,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내면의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고 올바른 영을 새롭게 해주시기를 기도했다. 그러나 선행과 율법 노예의 유대 종교가 전통주의 관성의 침체의 희생양이 되었을 때, 종교적 진화의 움직임은 서쪽으로 유럽 민족들에게로 넘어갔다. 그래서 다른 민족들이 그리스인들의 철학, 로마인들의 율법, 히브리인들의 도덕, 그리고 바울에 의해 공식화되고 예수의 가르침에 기초한 인격적 성스러움과 영적 자유의 복음을 구현하는 가르침 체계, 즉 진보하는 신학을 세상에 전하도록 부름을 받았고 그 신학을 전파했다. 바울의 기독교 종파는 유대인 특유의 도덕성을 보여주었다. 유대인들은 역사를 하나님의 섭리, 즉 야훼께서 일하시는 것으로 보았다. 그리스인들은 새로운 가르침에 영생에 대한 더 명확한 개념을 가져왔다. 바울의 교리는 신학과 철학에서 예수의 가르침뿐만 아니라 플라톤과 필로의 영향을 받았다. 윤리에서 그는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스토아 학파의 영감을 받았다. 예수의 복음은 바울의 안디옥 기독교 종파에서 구체화되면서 다음과 같은 가르침과 혼합되었다. 일. 유대교로 개종한 그리스인들의 철학적 추론, 영생에 대한 그들의 개념 중 일부를 포함한다. 이. 널리 퍼진 신비 종교들의 매력적인 가르침, 특히 어떤 신이 희생에 의한 구속, 속죄, 구원에 관한 미트라교 교리. 삼. 확립된 유대 종교의 견고한 도덕성. 예수 당시 지중해 로마 제국, 파르티아 왕국 및 인접 민족들은 모두 세계의 지리, 천문학, 건강 및 질병에 관한 조잡하고 원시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었으므로 나사렛 목수의 새롭고 놀라운 선언에 당연히 놀랐다. 귀신 들림에 대한 생각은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인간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바위와 나무에 귀신이 들린 것으로 여겨졌다. 이 시대는 마법에 걸린 시대였고 모두가 기적을 일상적인 일로 믿었다.